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뭔가 텐션이 저분도 스모일 것 같은 느낌이 왜 들지?
<laughs>
아, 저 참고로 완전 배린이라.
<laughs> 저도요.
<laughs> 오히려 그럼 난 더 좋아. <laughs> 제가 자주 가는 데로 가시죠.
저, 저기 대도시 아니에요?
와, 싸우는 거 좋아하시는구나.
아, 거기 별로 없어요, 생각외로.
아, 그래요? 어, 진짜 사람 안 오네?
그쵸.
어, 아니요?
오.
망했어요.
응?
네, 괜찮아요. 랭겜 아니니까.
맞아요. 랭겜은 같이 하자 못하겠어.
<laughs> 랭겜도 같이 할 수는 있지.
정말요?
왜냐면 할 수
나 아이디 새로 하나 팔고 올게.
아, 아니, 아니. 본, 본 계정으로 해야지.
<laughs> 아, 절대 안 돼.
아니, 아니.
<laughs> 아, 웃겨. 살았어요?
네?
살았어요? 죽었어요?
잠시만요.
왜 옆에 있어요?
아니요. 미션 받아야 돼요.
<gasps> 오.
<laughs>
나 시, 합방비 받았어.
뭐라고요?
좋겠디.
왜 저래?
합방비. 아, 왜 저래?
하...
나 뭐 하고 있지? 왜 멍 때리지, 나 지금?
저 누나 나랑 합방하면 망가져?
어, 맞나 봐. 나 지금 왜 멍 때리고 있지, 지금?
약간 기빨리시는 거 아니에요, 저한테?
그런가?
근데 그거 아세요? 저 솔방 할 때보다 엄청 조용한 거예요, 지금.
뭐? 음, 맞긴 해.
어? 제 솔방 보셨어요?
만둥님. 그럼요. 저 시청자예요, 만둥님.
그럼 좀 치즈 좀 쏘세요.
아, 우와, 뻔뻔한 거 봤어.
<laughs> 농담, 농담.
<laughs> 야,
어, 님들 비알 코인이 뭐예요?
여기에서 상점에서 뭐 살 수 있는 돈. <laughs>
오,
나도 만둥님처럼 뻔뻔해질 수 있겠지?
이미 충분한 것 같은데요?
아, 뭔 소리야. 나 하나도 안 뻔뻔해.
<laughs>
뻔뻔해져 봐야지. 여러분 미션 주세요. <laughs> 아, 이렇게 한 거 아니야?
그렇게 하면 안 돼. 어.
그럼 어떻게 한 거야?
그건 좀 아니긴 해.
알려줘.
<laughs>
어? 약간 당당해야 돼.
미션 줘봐요.
<laughs> 어?
<laughs> 줘, 줘 보던가?
<laughs> 그치, 그치.
<laughs> 쉽지 않네, 이거.
<laughs>
혼인이 우리 만둥님 목소리 너무 좋죠?
<laughs> 괜찮은데 목소리야?
그쵸?
감사합니다. 목소리만이라뇨.
목소리라도 좋은 게 어디야.
맞아, 맞아.
<laughs>
와, 근데 이거 버추얼 안 되겠는데요?
렉 걸려요?
왜요?
네.
컴퓨터 사세요.
네.
네.
<laughs>
사주세요. 이런 거?
오, 잘했어요, 방금.
딱 그거야.
아, 이거예요?
네. 네네네.
나 재능 좀 있을지도. 사줘 보든가?
<laughs> 우와, 여러분 이런 것도 있었어요.
그거는 보통은 다 아는데. 기본 맵만 한 거예요? 아니면 빠참만 하거나? <laughs>
빠참만 했어요.
그러면 사녹이나 태이고 이런 것만 나왔을 거임.
맞아요.
<laughs>
바보다 바보가 아니라 빠참만 돌리면 모른다잖아요. 바보 아닙니다.
빠참만 돌리면 조금 모를 수 있긴 해.
맞아 맞아.
왜 그래요?
왜 그래요?
<laughs>
꼬다리 보면 말해주세요.
어, 아까 보정기 있었는데 미안.
아! 그런 거 보통 다 말해주지 않나?
그런 거 보통 필요하다고 먼저 말하지 않나? <laughs>
어, 나 졌어.
<laughs> 졌어.
<laughs> 할 말 없었어.
할 말이 없어. <laughs>
<laughs>
얜 뭐야? 얘 좀 잡아볼래?
뭐야?
얘 좀 잡아봐, 빨리. 나이스!
걔도 보
아싸 일게요.
오, 우리 만두이 킬 잘한다.
그럼 그럼 맛있다 맛있다.
<laughs>
<laughs> 나
어?
왜?
오백 코인 나왔는데.
저기 혹시
응.
으흠.
잠시만요.
가방 바꿔줘?
아,
알았어. 고마워.
아, 아, 아!
<laughs>
아, 삼렙 가방 뺏겼어요, 여러분.
아, 웃겨. 고마워. 맛있다.
하지만 난 강아지를 얻었어.
그래. 강아지 귀엽잖아. 한잔해.
귀여우니까 한잔해.
우리 트랙 한 바퀴 돌까?
아.
만둥아?
어? 아니야, 난 괜찮아.
왜? 우리 트랙 한 바퀴 돌자.
아니, 나는 안 그래도 돼.
왜?
어? 나는 충분해.
왜? 아니, 너 살 안 빼도 된다고?
그럼 그럼.
알겠어. 나만 뺄게.
음.
<laughs>
<laughs> 졌다.
<laughs>
<laughs> 여기 테스트 트랙 달리기로 누가 이기는지 뛰어보자.
트랙은 자동차가 달리는 데야, 누나.
그거 시작하는 거 맞아.
그러니까 뛰어서 달려보자고. 얼마나 재밌겠어.
어, 그, 그래.
<laughs>
<laughs> 재, 재밌겠다. 어, 우루사다.
그래도 돼요. 우루스, 우루스.
우루스. 우루사는 피로회복제.
와, 신나게 싸운다.
조심, 조심. 여기, 여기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한 대.
오케이, 봤어?
엎드렸어, 여기.
어, 보여, 보여.
일어나면 바로 쏴.
오케이.
잘 쏴야 돼?
오케이, 오케이. 방금 쐈어?
어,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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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! 맞다! <laughs> 이런. <laughs> 까비. 괜찮아.
아, 조용해졌냐? 더 싸워봐, 얘들아. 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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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알겠어, 알겠어. 어디로 갔네? <clears throat>
이거 집중만 잘하면 우리 이길 수 있거든요. 조금 잘해야 돼.
냉.
이제부터. 확 집중해야 돼.
하나 더, 하나 더.
만두.
나이스.
아, 왜 단발이야, 미친.
오케이.
나이스! 체크!
<laughs>
와!
나이스!
아니, 단발 울려서 개당황했네, 진짜.
이걸 치킨을 먹었어. 와!
<laughs> 이렇게나 치킨하기는 처음인 것 같은데. <laughs>
야, 우리 춤 한번 출까?
강아지똥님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<laughs>
여러분 감사해요. 치킨 먹었네요.
어, 미션 성공하셨나요?
네.
축하해요.
응바.